기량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 심상치 않을 것 같습니다. 팬들도 흥미진진한 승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주인공은 어디가 될까요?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좋은 날씨에 치러지는 낮 경기 지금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해설 이명철 위원이 맡아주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K리그 1 함께하고 계신데요. 서울과 대전의 맞대결입니다.
네, 서울이 준수한 경기력으로 올 시즌을 시작하고 있는데요. 예상했던 대로 앞선 두 경기에서 승점 6점을 따냈거든요. 감독의 전술과 선수들의 능력이 잘 어우러지면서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FC 서울의 선발 라인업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네, 4-5-1 포메이션을 준비했습니다. 일반적인 4-3-3 포메이션보다 윙에 위치한 측면 자원들이 아래로 내려갔기 때문에 더 밸런스를 지킬 수 있다는 점에 특이점이 있고요. 이걸 바탕으로 얼마나 안정감을 보여줄지가 관건이겠습니다.
대전 하나 시티즌의 선발 명단을 함께 보시죠.
네, 전형적인 4-4-2 포메이션입니다. 흔히 이야기하는 플랫형 4-4-2. 그만큼 좌우 윙을 넓게 벌린 포메이션인데요. 양 측면을 넓게 활용하는 것이 역시 오늘 경기의 관전 포인트가 되겠죠.
Thank you. Enjoy the game.
대전의 킥오프와 함께 전반전 출발합니다. 엘톨라, 엄원상, 김문환, 엘톨라, 공 뺏기고 맙니다. 크로스를 막아냅니다.
안톤. 서울이 앞서 승리를 거두면서 기세를 올리고 있습니다. 상대가 대구FC였죠. 자, 오늘 경기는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네, 앞선 경기는 원정임에도 2대0으로 상대를 깔끔하게 제압했습니다. 근데 오늘 경기는 상대의 객관적인 전력이 훨씬 높습니다. 무승부로 끝날 가능성이 좀 있지 싶네요.
이승모, 패스미스 상대 선수에게 흘러갑니다.
아, 다시 수비 대형을 갖춰야 됩니다.
김봉수, 이명재, 상대 선수가 공 잡습니다. 올라갑니다. 자, 키퍼가 골문 밖으로 공을 밀어냈습니다. 그대로 볼 벗어나면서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중앙으로 갑니다. 멀리 벗어납니다. 경기는 골킥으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네, 헤더로 득점하기 지금 쉬운 상황은 아니었어요. 수비를 분산시키기 위해서 동료들이 조금 더 움직임을 가져가야 됩니다.
루빅손, 김봉수, 이명재, 마사. 자, 빈틈을 봤습니다. 자, 주민규 들어갔어요. 먼저 이 경기를 리드하기 시작합니다. 선제골입니다.
네, 다시 봐도 정말 멋진 골이었죠. 구석을 노리고 감아찼는데 단번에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선제골을 만들어내면서 1대0으로 앞서갑니다. 이승모, 서울 전방으로 전진합니다. 계속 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김진수, 천천히 전진해 나갑니다.
네, 이러다 좌우 측면으로 이 볼을 빠르게 전환하면 빈틈을 찾을 수도 있죠.
동점 기회! 골! 득점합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곧바로 따라잡으면서 경기의 주도권을 내주지 않습니다.
자, 다시 보시면 지금 높은 지역에서 볼을 뺏는 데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침착하게 그리고 빠르게 득점까지 만든 장면이었습니다. 네, 지금 감독도 환호합니다. 아, 그만큼 중요했던 골이라는 뜻이죠.
Goal for the hosts, number 32, Patrick Klimala.
이제 경기는 1대1 동점. 이명재, 루빅손, 이명재, 이명재 공 잡습니다. 김봉수 터치라인을 따라 돌파 시도합니다. 흐름을 끊습니다. 자, 득점을 노리면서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길게 열었습니다. 마사. 자, 대전 하나 소유권을 잃어버립니다. 태클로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아, 이런 게 바로 팀을 구해내는 슈퍼 태클입니다.
루빅손. 자, 유령 받나요? 정확하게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정승원, 이승모, 김진수.
중앙으로 넘깁니다. 지금 잘 올리긴 했는데 골키퍼가 궤적을 읽고 있었어요. 루빅손, 이명재, 이명재. 1분만 추가 시간이 주어집니다. 황도윤. 아, 골키퍼 위치 선정, 판단 빠릅니다. 자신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네, 벌써 이 선수 기대치에 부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전반전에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네, 활발한 움직임으로 동점골까지 만들었거든요. 팀의 분위기를 말 그대로 주도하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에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요. 서울의 킥오프와 함께 후반전 시작합니다. 그대로 뿌리는데요. 박스 안쪽. 골! 골이 터집니다. 한 골 앞서나갑니다.
네, 다시 한번 보고 싶은데요. 지금 볼이 크로스바에 맞고 골라인 안으로 정말 절묘하게 빨려 들어갔습니다.
Goal for the hosts, number 32, Patrick Klimala.
이제 스코어는 2대1입니다. 김문환, 엄원상, 엄원상, 벨톨라, 벨톨라, 김문환. 공격권 넘겨줍니다. 패스 연결 있습니다. 이명재, 김봉수, 마사. 자, 끊었죠. 서울의 공격.
황도윤. 자, 공격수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벨톨라. 아, 예상했네요.
아, 정확한 타이밍에 차단하는 멋진 수비였습니다.
박스 안쪽으로 과감하게 붙였습니다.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공격을 막아냅니다. 이명재, 김봉수, 루빅손. 아, 패스 좋은데요. 기다리는 선수 있습니다. 정승원. 아, 정확한 패스죠. 아, 집중력을 보여줍니다. 아, 골키퍼가 버티면서 잡아냅니다. 바로 앞입니다. 경기가 20분 남았습니다. 선수들 체력이 이제 많이 떨어질 시간대죠. 득점 기회입니다. 득점 기회. 찔러줍니다. 네, 엄청난 슈퍼 세이브입니다.
야, 지금 골키퍼를 분명 보고 때린 것 같은데 그런데도 골키퍼가 반응을 했어요.
대전이 선수를 바꿔줍니다. 골키퍼 정면인데요.
Can the owner of the red hatchback blocking the emergency exit please return to your vehicle immediately?
어우, 지금 공격 저지를 아주 잘했어요. 좋은 수비입니다. 자, 버티고 동료를 좀 활용해야 될 텐데요.
Thank you.
네, 압박을 버텨낼수록 상대 수비에 균열이 나올 수도 있어요.
김문환. 김문환. 상대가 강하게 압박합니다. 아, FC서울 상대의 공을 넘겨줍니다. 아, 위험 지역에서 공 뺏기고 말았습니다. 때려야죠! 막았어요. 막았습니다. 골대도 항복합니다. 루빅손.
하창래, 이명재, 마사, 이명재. 아, 적극적으로 끌어냅니다. 자, 힘 조절이 안 됐나요? 잘못 찼나요? 패스가 밖으로 나가면서 골킥입니다. 자, 감독이 생각의 전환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변화를 시도할지요? 자, 이제 경기는 남은 시간 5분입니다. 김봉수. 길목 차단 멋집니다. 자, 수비 뒷공간. 자, 서울이 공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겨우 1분만 남았습니다. 이순민. 전진합니다. 대전 시간이 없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자, 홈팀이 안방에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쾌조의 3연승을 달립니다. 아, 선수들 폼과 움직임, 결정력, 집중력까지 다 완벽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대단한 초반 흐름입니다.
자, 오늘 경기에서 정말 대단했죠. 최고의 기량을 선보이면서 인생 경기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시종일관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거든요. 멀티골까지 터뜨리면서 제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